내가 저 일본 기관 트라브 T 뭐 조선포장 그것 때문에 이제 건물 연결시키는 거야.
배수 지금 때문에 배수 네, 배수 시설을 해야 되는데 그게 결정하는 좀 기다려야 되고 일단 철근 몇 년 전에 진행 하니까 철근 다
수구?
저 위를 다 덮는다는 거죠, 나중에.
이렇게 그거 하다가 예, 이거 철근하고 바로 올 거예요.
위에는 이제 토사로 나가는데 나중에 다 끝나면 토사로 이제 기존 아까 전에 저희들이 왔던 그 흙 도로 높이로 해서 그쪽 위로 도로가 이제 6개가 날 겁니다.
이쪽으로 바로 올 거예요. 다음 주에 1번부터
총 1.2km 사이로.
음. 그럼 이제 양분대 게 한 덩어리가 된다는 거잖아요.
예, 그렇습니다. 이 고속도로에 딱 막혀가지고 이 도로가 이제 1, 2번, 1, 2 동간에 떨어져 있죠. 완전히 분리된 느낌에서 이제 한 덩어리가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이 위에는 그 도로를 제외한 나머지 구간은 공원화, 녹지화 해가지고 이 고속도로 위 상부는 녹지화해서 이제 공원화. 여기가 지금 109 지나가고 여기가 지금 부산 방향입니다.
부산 방향을 지나는 거예요.
음.
이 폭이 그 지하철의 양폭이 50m 정도 됩니다.
엄청 넓네, 진짜.
여기 총 5차선에 옆에 3m 대기차선까지 해가지고 총 거의 뭐 6차선이라고 보면 돼요. 지금 요 위에 요 템퍼 나중에 여기 저거 생겨가지고 닫혔다 열렸다 하면서 이제 공기를 빨아들여가지고 이제 불나면은 309 쪽에 이게 내보내는 것이 있는데 그쪽으로 팬룸으로 빼 가지고 와서 빨아올리는 거예요.
음.
여기까지가 저기는 이제 차량 이동 통로 나중에
270m.
그래서 1분.
여기서부터가 이제 209, 지금 여기서부터가 이제 209입니다.
음.
이 슬라브 있고 요 위쪽이가 이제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풍도 슬라브가 그 사이 공간이 풍도 슬라브라고
음.
기초 버림치고 저희들이 방수를 하고 기초를 치고 벽체를 치고 슬라브 치고 이제 슬라브 치고 난 다음에 풍도 슬라브를 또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요 폼대 나오는 것이 풍도 슬라브 하는 겁니다.
예.
슬라브는 먼저 나가고 그 다음에 이제 이쪽 간섭을 또 쳐서 나가는 거죠.
지금 폼 반납하나 보네.
예, 이제 벽체는 다 끝났으니까 2단 벽체.
그냥 백진.
유니버스.
요거는 지금 15번에서 15-2로 15-1에서 이제 이동하는 거고 우리가 홈 이동하는 겁니다. 지금 들어서 이제 쭉 자키로 밀고 나가는 겁니다.
아.
요거는 종점에서부터 저희들이 이제 양쪽에서 이렇게 치고 들어왔거든요. 여기 이제 종점에 내일 모레 다음 주 월요일 날 슬라브 타설할 예정이고.
아까 몇 개 남았던, 예.
예. 요거 끝나면 이제 3개 남게 되는 거예요.
세 개인가? 예.
저기서 이제 저 사이 풍도가 이제 저 위쪽에는 밑에 슬라브 550 치고 위에 이제 저게 한 1m 88 정도 공간이 그 정도.
그렇네요. 예.
예. 1m 10인가?
저기 불빛이 다른 데가 형광하고 그쪽이 30 경계인가?
예.
예.
209까지는 지금 여기 너무 어두워가지고 요번에 바꿨어요.
불을.
예, LED로.
네. 어차피 이거는 나중에 할 때까지 써야 되니까.
풍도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철거돼 가라 그랬죠.
저기 노란 불이 우리 공간 끝나는 데라는 거죠?
예. 노란불은 이제 상공부, 여기 하얀 불까지가 저희 공구고요.
예.
저 뒤쪽으로는 이제 상공부, 저 뒤쪽으로는 이제 상공부. 막아놨습니다. 저 상공부.
<laughs> 별내선도 가보니까, 예?
상공부 못 가. 예.
역공구 딱 가니까 벌써.
예.